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이사야 66장 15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보라, 여호와께서 불에 둘러싸여 강림하시리니 그의 수레들은 회오리 바람 같으리로다. 그가 혁혁한 위세로 노여움을 나타내시며 맹렬한 화염으로 책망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불과 칼로 모든 혈육에게 심판을 베푸신즉 여호와께 죽임당할 자가 많으리니 스스로 거룩하게 구별하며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동산에 들어가서 그 가운데에 있는 자를 따라 돼지고기와 가증한 물건과 쥐를 먹는 자가 다 함께 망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의 행위와 사상을 아노라. 때가 이르면 뭇 나라와 언어가 다른 민족들을 모으리니 그들이 와서 나의 영광을 볼 것이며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징조를 세워서 그들 가운데에서 도피한 자를 여러 나라 곧 다시스와 뿔과 활을 당기는 룻과 및 두발과 야완과 또 나의 명성을 듣지도 못하고 나의 영광을 보지도 못한 먼 섬들로 보내리니 그들이 나의 영광을 뭇 나라에 전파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예물을 깨끗한 그릇에 담아 여호와의 집에 드림같이 그들이 너희 모든 형제를 뭇 나라에서 나의 성산 예루살렘으로 말과 수레와 교자와 노새와 낙타에 태워다가 여호와께 예물로 드릴 것이요. 나는 그 가운데에서 택하여 제사장과 레위인을 삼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지을세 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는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매월 초하루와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내 앞에 나와 예배하리라. 그들이 나가서 내게 패역한 자들의 시체들을 볼 것이라. 그 벌레가 죽지 아니하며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여 모든 혈육에게 가증함이 되리라.
오늘은 이사야서 66장 15절에서 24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누가 하나님의 백성인가 이런 제목 가지고 함께 새벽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사야서 마지막 장인데요. 이사야서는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선포로 이사야서의 마지막을 내용을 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시게 될 때 사람들은 두 부류의 사람으로 갈라지게 됩니다. 먼저 한 부류의 사람은 심판을 받을 하나님의 대적이고요. 또 한 부류의 사람은 구원을 받을 하나님의 백성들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둘을 구분하는 하나님의 기준이 우리 사람의 일반적인 생각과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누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누가 하나님의 대적자인지 함께 살피며 하나님 백성에 속한 성도가 되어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15절에서 18절 말씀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하나님의 대적은 어떤 사람들인가, 이런 내용인 것입니다. 본문 이사야 선지자는요, 엘리야의 승천 이미지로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15절 말씀 우리가 참조해 보시면, 보라 여호와께서 불에 싸여 강림하시리니 그의 수레들은 회오리 바람 같으리로다. 그가 혁혁한 위세로 노여움을 나타내시며 맹렬한 화염으로 책망하실 것이라. 하나님은 엘리야를 통해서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거짓 선지자들을 불을 통해 죽이셨던 것처럼 그 하나님의 영광으로 대적자들을 죽이실 것이라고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대적이라는 것은요, 겉으로는 경건한 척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여러 가지 종교적 행위를 하지만 그곳에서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제대로 순종하지 못하고 범하는 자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17절 말씀 보면 스스로 거룩하게 구별하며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동산에 들어가서 그 가운데 있는 자를 따라 돼지고기와 가증한 물건과 쥐를 먹는 자가 다 함께 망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성전에 들어가긴 하는데, 예배하러 제사하러 가긴 하는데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거룩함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 인간의 거룩함, 자기 스스로의 기준을 가지고 거룩하다고 잘못 판단하는 오만함을 가지고 또 하나님이 금하신 제물들을 먹고 즐기는 그런 잘못된 불순종의 사람들, 겉으로는 거룩한 척하지만 뒤로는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하고 죄악을 행했던 타락한 제사장들, 하나님께서 그들을 고발하시고 그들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셨던 거죠. 사람들은 그들의 겉모습에 속을 수 있었지만 하나님은 절대 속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18절 상반절에 내가 그들의 행위와 사상을 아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대적은요, 어떻게 보면 교회 밖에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 교회 안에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내 외부의 어떤 사람이 대적자가 아니고 말씀에 불순종하는 내 자신의 속사람의 태도가 하나님의 대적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23장에 보면은 회칠한 무덤이라는 표현이 나오죠. 그것은 우리의 겉과 속이 다른 종교 생활을 하는 사람들을 비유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이 가장 가증하게 여기시는 대적자가 누굽니까? 겉으로 교회 와서 할 거 다 하는데 사실은 하나님 말씀 앞에 순수하지 못하고 자기가 주인 되어 살아가고 교회 안에 머물지만 하나님이 미워하는 편에 서 있는, 말씀의 반대편에 서 있는 사람들을 얘기하고 있다는 사실 오늘 잘 기억하면서 우리 신앙의 바른 생활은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하는 거고 하나님 말씀이라면 절대 순종하는 거고 내 방식대로가 아니라 하나님 방식대로 예배하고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는 거, 그것이 하나님 편에 서는 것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잘 기억하고 나 자신을 살펴가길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18절 이후부터 우리 21절까지의 말씀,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은 어디로부터 오는가, 이런 대목인데요. 우리 이사야 선지자는 앞에 말씀에 이어서 이방인들 가운데 하나님을 높일 때가 올 것이라고 그렇게 선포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더러운 이방인이라 불렀던 사람들이 이제는 하나님께 부름을 받아서 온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할 날이 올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18절 후반부부터 19절 보면 때가 이르면 뭇나라와 언어가 다른 민족들을 모으리니 그들이 와서 나의 영광을 볼 것이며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징조를 세워서 그들 가운데에서 도피한 자를 여러 나라 곧 다시스와 뿔과 활을 당기는 룻과 및 두발과 야완과 또 나의 명성을 듣지도 못하고 나의 영광을 보지도 못한 먼 섬들로 보내리니 그들이 나의 영광을 뭇나라에 전파하리라 하셨습니다. 이방인들을 사용해서 이스라엘을 징계하셨던 하나님께서 이제는 이방인들로 하여금 여호와 하나님께 제사를 통해 예물을 드리게 하실 거라고 말씀하시고요. 그리고 그들 가운데에서 온 세상의 제사장과 레위인의 역할을 할 사람들을 택하여 그들을 사용하실 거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경각심을 가져야 되는데요. 출애굽기 19장 5절에서 6절에 보면 사실 하나님이 처음에 사용하시고자 했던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이스라엘 백성을 제사장 나라로 삼고 그들을 통해 세계 만방에 하나님의 역사를 전하려 했지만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그렇게 강조했던 약속들, 하나님의 율법 말씀, 그들이 순종하지 않았기에 이제는 하나님이 다른 방법을 쓰십니다. 도리어 이방인들에게 그 역할을 감당하게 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들이 크든 작든 간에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소명이 남들이 존귀하게 여기건 그렇지 않던 간에 여러분은 믿음으로 잘 맡기신 역할 순종하고 오히려 작은 것에 하나님 앞에 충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묵묵히 그렇게 하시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맡겨주신 축복과 그 맡기신 일을 통해 나에게 새 삶과 하나님의 선한 것을 펼쳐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나누는데요. 우리 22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그럴지라도 진짜 하나님께 속한 백성, 하나님의 속한 백성은 영원하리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우리 이사야서 1장부터 54장까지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에 대한 고발로 이사야서가 출발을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백성은 결코 없어지지 않으리라는 축복과 함께 이사야서가 마무리가 됩니다. 또한 대적자, 겉으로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믿는 척하는 자들이 영원한 심판을 받으리라는 경고의 말씀으로 이사야서를 마감하는 것을 보게 되죠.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결단코 버리시지 않습니다. 22절에 내가 지을 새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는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그들이 하나님을 꾸준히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영원토록 하나님을 예배할 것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셔서 세상의 역사가 끝난다 할지라도 이 예배만큼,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예배만큼은 결코 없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대적자들, 즉 하나님의 위엄을 무시하고 죄를 짓던 자들은 영원한 심판을 면하지 못할 것입니다. 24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나가서 내게 패역한 자들의 시체들을 볼 것이라. 그 벌레가 죽지 아니하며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여 모든 혈육에게 가증함이 되리라. 하나님의 경고, 심판의 메시지인 거죠. 우리 모두 하나님의 영원한 은혜를 받아 누리기 위해서 우리 영혼의 중심을 하나님 앞에 점검하며 진실한 마음과 순종하는 생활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 하나님이 인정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여러분이 다시 한번 세움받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사야서의 결론은 주님이 다시 오실 때 모든 민족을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듯이 그들을 나누시고, 염소는 악인을 얘기하는 거죠. 염소의 자리에 선 자는 영벌에 처할 것이고, 양의 자리에 속한 사람, 하나님의 의로움을 덧입은 사람은 영생에 들어가게 하신다는 것이 이사야의 결론의 말씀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동일한 내용의 내용들이 등장합니다. 염소나 양이나 모두 주여라고 예수님을 불렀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염소에 속한 자들 예수님께 예배하고 제사하는 것 같았는데 참 말씀 따라 하나님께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신앙의 실천과 순종이 없었던 그들은 심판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진실한 자의 예배를 받으시며 우리 겉으로 피상적인 신앙인 외식하는 위선자, 그들은 하나님이 대적자로 삼으십니다. 이 엄중한 메시지 앞에서 우리는 과연 하나님의 참 백성들인지 자녀인지 오늘 다시 한번 말씀 앞에 나를 점검하는 은혜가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세 가지 같이 나눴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대적자, 회칠한 무덤과 같이 겉과 속이 다른 종교 생활을 하는 자들, 하나님이 가장 가증히 여기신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우리가 능력이 많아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 겉과 마음속이 일치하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일에 겸손히 일치하시고, 그렇지 못한 부분은 자기를 살펴 회개하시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가는 몸부림이 있기를 축복하고요. 두 번째, 우리 처음에 하나님이 우리를 제사장 나라로 삼았지만 순종하지 않으면 오히려 그 역할을 다른 사람들에게, 이방인들에게 넘기신다는 걸 잘 기억하고 내게 주어진 하나님의 역할, 나를 축복하기 위해 주어진 하나님의 직분임을 기억하고 작은 일에 충성해서 주의 영광에 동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진실한 예배를 꼭 받으신다는 사실 기억하시고 마지막 때에 내가 참 하나님의 자녀에 속한 위치에 있는 것인지 점검하셔서 끝까지 승리하는 은혜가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하루도 진짜 하나님 자녀, 하나님의 백성된 위치를 잘 지켜가는 자인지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나를 돌아봅니다. 회칠한 무덤과 같이 겉모습은 신앙생활하는데 우리 속사람은 너무나 하나님께 말씀에서 멀어져 있는 불순종한 삶의 길을 걷고 있었다면 하나님 회개의 마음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돌아서 마음과 삶이 하나님께로 일치하는 그런 복된 신앙으로 세워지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내게 주어진 작은 역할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주신 나를 축복하신 귀한 직분, 하나님 그것을 내가 잘 감당함으로 내가 해야 될 것 다른 사람들에게 축복권이 빼앗기지 않게 도와주시고 크고 작은 일들 믿음으로 잘 감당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시고자 한 하나님의 영광 우리 모두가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마지막 때가 되어갈수록 진실한 예배자가 돼서 하나님 겉으로만 하나님 섬기는 자가 아니라 진짜 하나님이 내 마음을 보실 때도 하나님 너무 사랑하는 신앙인이 돼서 하나님이 나를 선한 곳으로 이끄시고 날마다 승리 가운데로 이끌어 주시는 하늘의 은혜 우리 모두가 누리게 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께 맡겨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